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 좋아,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운다. 그냥 싸우기는 자, 올라간다! 죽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
웃어 모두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믿을만 하네. 마음에 들어.
학살 중입니다.
갑옷이 날 지켜줄 거야. 나머진 창에 맡기면 돼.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익살 꺾일 때까지 비틀어줘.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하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 더 필요하겠어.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하지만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아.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전장의
이건 좀 아플 거다.
학살 중입니다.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그러다 보면 내가
더블 킬. 전설의 승.
가자! 죽지 마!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철마술이라고 해. 금속으로 부리는 마법이지. 같이 싸우는 거야. 무적이다! 물러나! 익숙해지지 마. 난 혼자 일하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결국으로 상대해주마! 죽지 마!
마법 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설의 승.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그냥 싸우기도 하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마법 악단이 중단 공격로에 소환되었습니다. 있습니다.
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
다른 골목에
저는 언제나 한결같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날 믿고 말게. 그래, 어떠냐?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발굽으로 상대해주마! 같이 싸우는 거야. 사람들을 배신하느니 규칙을 어기고 말지. 하지만 예외는 있는 법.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마무리.
무적이다! 같이 싸우는 거야. 갑옷이 날 지켜줄 거야. 나머진 창에 맡기면 돼. 가자! 나 이제 화났어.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대로 싸워볼까?
전장의
싸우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빠져버려. 아, 이게 뭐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럴 시간 없다니까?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뢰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 같이 싸우는 거야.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 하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의 출현, 더블 킬.
녹서스가 꺾일 때까지 비틀어줘. 덤빌 테면 덤벼봐.
설마 싶다고.
더블 킬.
무슨 불만 있어?
신뢰할 수 지킬 거야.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전설의 출현.